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의 주인공은 경섭 씨입니다. 그럼 경섭 씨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5, 퇴직한 지 5년 차 된 남자입니다. 30년 넘게 직장 생활을 했고 예순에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퇴직 후 처음에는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아침에 늦잠을 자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고 친구들과 여행을 다니고 배우고 싶었던 것들을 배우고 하루 종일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다는 게 즐거웠습니다. 그렇게 퇴직 후 3년까지는 정말 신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뭔가 허전했습니다. 처음에는 퇴직 후의 삶이 정말 자유롭고 좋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하루가 길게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천천히 일어나 아침 겸 점심을 먹고 오후에는 책을 읽거나 TV를 보고 저녁에는 산책을 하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생활. 이게 나쁘다고 할 순 없지만 이대로 계속 살아도 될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평생 바라던 여유로운 삶이긴 한데 막상 이렇게 살다 보니 뭔가 허전하네. 고민 나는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 경제적으로 크게 어렵진 않다. 몸이 불편한 것도 아니다. 지금 생활이 아주 나쁜 건 아니다. 하지만 이게 계속 반복되면 내 인생이 재미없어질 것 같은 기분이 든다. 그래도 그동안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제 좀 쉬어도 되는 거 아닐까? 하면서도 하지만 남은 20, 30년을 이렇게만 보내도 되는 걸까? 라는 고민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다. 내 인생의 새로운 방향을 찾아야 할까? 아니면 지금의 평온한 삶을 그대로 즐겨야 할까? 상담사의 조언. 당신은 아직 하고 싶은 게 많을 겁니다. 많은 퇴직자들이 같은 고민을 합니다. 이제 남은 인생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 퇴직 후 처음 몇 년은 여유로운 휴식기지만 그 이후부터는 새로운 목표가 필요해지는 시기입니다. 당신의 고민을 해결하는 세 가지 방법을 제안합니다. 1. 하루를 설레게 만들 새로운 목표를 찾아라. 직장인이든 퇴직자든 사람은 목표가 있어야 행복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이걸 해야지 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목표가 돈을 벌거나 대단한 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내가 해보고 싶었던 것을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 악기 연주를 배우기, 글을 써서 책을 내보기, 동네 아이들에게 무료 과외하기, 여행 블로그 운영하기, 사진을 배워서 전시회 열어보기. 퇴직 후에도 새로운 도전이 계속될 때 인생이 더 즐겁습니다. 2. 사회와의 연결고리를 유지하라. 퇴직 후 우울감을 느끼는 가장 큰 이유는 사회와 단절되는 느낌 때문입니다.
직장을 떠나면서 사람들과의 관계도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외롭다는 감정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회와 연결된 활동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지역 봉사활동 참여하기, 퇴직자 모임이나 동호회 가입하기, 여행 동반자를 찾아 함께 다니기, 유튜브나 SNS 활동을 해보기. 내가 아직 사회의 한 구성원이다 라는 느낌이 들 때 삶의 활력이 생깁니다. 3. 건강한 루틴을 만들어라. 퇴직 후 가장 위험한 것은 무의미한 하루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늦잠, 밥 먹고 TV 시청, 저녁 산책 후 다시 TV. 이런 생활이 반복되면 몸도 마음도 점점 무기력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만의 규칙적인 루틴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 7시 기상, 가벼운 운동, 아침 식사, 오전에는 배우고 싶은 것 공부, 책 읽기, 악기, 취미 활동 등, 점심 후에는 산책 겸 외출, 사람들과 대화 나누기, 저녁에는 편안한 시간 보내기. 이렇게 규칙적인 하루를 만들면 무료함을 줄이고 삶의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 결론, 퇴직 후의 삶. 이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때입니다. 퇴직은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삶을 시작할 기회입니다. 내가 정말 해보고 싶었던 것이 무엇인지 다시 고민해 보세요. 혼자가 아니라 사회와 계속 연결된 삶을 만들어 보세요. 건강한 생활 패턴을 유지하면서 활력을 되찾아 보세요. 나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 라는 질문은 이제 어떤 즐거운 인생을 시작할까? 로 바뀌어야 합니다. 당신에게는 아직 새로운 도전을 할 시간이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두 번째 인생을 시작해 보세요. 사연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